오늘 이 자리에 나와 주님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에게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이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다 이루어져서 하나님 큰 감사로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원수는 이 시간 또 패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영광을 드러내시며 우리에게서 높임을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시편 사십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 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그의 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어, 사실은 제가 이 시편 사십사 편을 다 읽어야 되는데 또 금요일 날 밤에 성경을 읽다 보면 어, 무슨 말인지 또 어려울 수도 있고 하니까 제가 팔 절까지만 어, 담아서 읽도록 했습니다. 어, 일 절에서 팔 절까지가 한 문단이 되고요. 구 절부터 어, 이십이 절까지가 두 번째 문단이 되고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마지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사십사 편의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일 절 내용 보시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들을 우리에게 일러주므로 우리가 귀로 들었습니다 하면서 과거의 일에 대한 얘기를 시작합니다. 그죠? 우리 조상들의 날에 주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가 귀로 들었는데 어떤 내용이냐? 이 절에 보니까 주의 손으로 여기 원래 살던 원주민들 백성 내쫓고 이 땅에 우리 조상들을 뿌리박고 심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민족을 번성하게 하셨다. 삼 절에 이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한 것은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한 것도 아니고, 예, 우리의 팔이 힘이 있어서 구원을 이룬 것도 아니다. 이게 우리의 조상들의 능력으로 얻은 게 아니라는 거죠. 무엇으로 오직 얻었냐면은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님이 우리를 기뻐하신 까닭입니다. 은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이 가나안 땅에 우리 민족이 정착하게 된 것은 우리가 잘나서도 아니고 힘이 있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 절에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구원을 베푸소서라는 잠깐의 개인적 독백이 나왔죠. 자, 오 절부터 다시 또 과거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주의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내 활을 의지하지 않을 것이다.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주께서 우리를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셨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지금까지 모든 과정에는 결국 누구의 은혜로만 됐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걸 고백하고 있죠. 내 활이 아니고 내 칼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팔로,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대적들을 밟으면서 오늘까지 우리가 이겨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를 쭉 되돌아보면서 결국 팔 절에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고 얘기하죠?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과거에 대한 이제 고백이 시작되었죠. 자, 정리해보면 결국 어떤 것입니까? 과거가 형통했던 이유는 우리가 뭔가 잘했기 때문이 아니고 오직 무엇 때문이었다는 거죠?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주셨기 때문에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선물 같은 은혜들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과거를 되돌아볼 때 귀로 들었던 하나님의 역사하신 그 손길에 대한 우리의 해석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왔네요. 이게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서 구 절부터 새로운 단락이 시작됩니다. 자, 구 절 어떻게 시작되죠? 그러나 이제는, 그럼 이제 구 절부터는 어떤 내용이 시작되죠? 과거입니까? 현재입니까? 현재로 돌아왔습니다. 과거는 형통했던 과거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선물 같은 은혜를 누렸던 과거입니다. 그런데 구 절부터 그런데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구 절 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를 버려서 욕을 당하게 하셨다. 십 절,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셨다. 십일 절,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셨다. 십이 절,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셨다. 십삼 절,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셨다. 그래서 조소하고 조롱받았다. 십사 절, 주께서 우리를 뭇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셨다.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죠? 반복되죠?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고통스러운 현실은 누구로 인한 것입니까? 우리 주님으로 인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를 미워하셔서 우리에게 고통을 준다는 게 아니라 결국 이 모든 원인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였고 내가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 십칠 절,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해답을 찾죠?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나이다. 예. 이것으로 이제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을 향한, 미래를 향한 그의 어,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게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자, 과거는 형통하였고 선물 같은 시간들이었고 현재는 하나님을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주님을 잃어버려서 수많은 고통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으니 이제 내일을 향하여서 무엇을 구하는가? 이십삼 절 이렇게 시작됩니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그러니 일어나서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자, 이것이 오늘 시편 사십사 편의 내용인데요. 좀 더 간략하게 정리해 봅시다. 지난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선물 같은 삶을 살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지금은 고통스러운 현실을 누려요. 그러니 이 모든 것을 바꾸기 위해서 오직 한 가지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 시작하는데 그 기도를 오늘 우리가 시간 같이 드리자는 겁니다. 어떤 기도를 드리냐? 이십삼 절 따라해 봅시다. 주여 깨소서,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원인이 결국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깨어짐으로 일어난 일이니 내가 주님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종일 하나님만 자랑하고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러니 주여 깨소서, 주여 우리를 위하여 일어나셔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소서, 우리를 고쳐주옵소서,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두 가지를 간략하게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 과거에 오늘 여기까지 이르길, 이를 때까지 우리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 와서 우리가 이 한 달 동안 어떤 시간을 가지고 보내야 되느냐. 이제 온가족금요기도회로 십일 한 달 동안 우리가 살 기도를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요. 이 십일 한 달 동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그동안 우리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는 것이에요. 은혜를 망각하는 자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성경 구절에 제가 한 번 얘기하면 뒤를 여러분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 어, 은혜는 어디까지 흐르고? 주의 은혜는 언제까지 흐르고? 예, 답이 안 나오군요. 천대까지 흐르고, 그죠? 예, 죄악은 언제까지 갚죠? 삼, 사대까지 갚는다. 은혜가 훨씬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죠. 하나님이 한 번 은혜를 베푸시면 그 은혜가 몇 대까지 흐른다고요? 천대까지 흐른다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은 결코 변, 변덕스러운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난날 우리를 붙잡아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올려지면 이 은혜는 오늘도 흐르고 있나요? 여전히 흐르죠. 그럼 왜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하나님 쪽에 문제가 있습니까? 내 쪽에 문제가 있습니까? 내가 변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세요. 한번 시작된 사랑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처럼 끝까지 사랑합니다. 그 사랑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세상에 어떤 것이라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존재가 없다는 거예요. 영원히 이어지는 사랑이에요. 그러니 지난날 은혜를 생각해 보면서 오늘에 대한 확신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서 은혜를 거두지 않으신다. 근데 왜 우리는 은혜를 못 느끼는가? 무엇 때문이죠? 내가 하나님을 멀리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내 마음을 다지면서 오늘 오예전 때 불렀던 것처럼 우리의 시선을 그분께 맞추고 그분의 마음을 알고 그분의 뜻을 구하며 다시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유대인들은 한 해를 마무리할 때 어떻게 마무리하는가? 우리로 치면 딱 십이월이죠. 그들은 이제 어, 우리로, 우리로 치면 추수감사절 때가 그들은 한 해가 시작되는 날이에요. 그들의 달로 유대력으로 칠월 달이 한 해가 시작되는 달인데 그들의 달로 유월 달 한 달 동안 그들이 뭐 할까요? 한 해를 준비하면서 한 달 내내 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 사하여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용서해 주옵시고, 이 문구를 늘 떠올리면서 해결하지 못했던 그 모든 인간관계에 묶여있는 것들을 그들이 다 풀려고 했습니다. 용서해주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용서하고, 용서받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한 달 내내 용서를 받고 용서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기 위하여 끝없이 그들은 용서를 시행하면서 과거의 잘못된 끈을 끊는, 자, 끊는 작업을 합니다. 과거의 잘못된 관계를 새로 이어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과거를 확실하게 매듭짓고 잘못된 것은 다 회개하고 한 해를 출발할 때 새로운 마음으로 거듭나서 완전히 새롭게 되어서 한 해를 출발하거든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거예요. 이 십일월 한 달 동안, 한 해 동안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셨던 생각, 은혜를 다 떠올려 보시고 하나님 앞에 부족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새해가 시작될 때는 우리의 이 허물을 가지고 출발하면 안 되겠죠. 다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거를 생각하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오늘 시편 사십사 편이 보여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새해를 준비하면서 우리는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어떤 기도죠? 아까 얘기했죠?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주여 깨소서. 두 번째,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세 번째, 우리를 구원하소서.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주여 깨소서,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예. 주님을 계속 이렇게 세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 독촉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독촉하는 기도여야 합니다. 주님, 주님이 내 인생의 답입니다. 주님이 일하시면 나는 해결됩니다. 주님 일어나셔야 됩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일어나셔야 되고, 주님이 깨셔야 되고, 주님이 일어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 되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야 됩니다. 라고 주님을 계속 일깨우는 기도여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기도예요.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것보다도 주님이 더 기뻐하는 기도는 주님, 나를 위해 일어나시옵소서, 나를 위해 일하시옵소서, 나를 위해 싸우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서 원하시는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한 해 동안 나는 실패했습니다. 나는 부족했습니다. 나는 주님의 뜻을 제대로 펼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시니 이제 기도합니다. 주여, 나를 위해 깨서, 깨시옵소서. 나를 위해 일어나시옵소서. 나를 도우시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이 기도를 열심히 드리면서 여러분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주님이 들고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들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각자의 삶에 주님이 일어나서 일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대신 앞장서시고 싸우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길게 할 생각이 없습니다. 오늘 기도를 좀 많이 하고 싶어요. 우리가 찬송 부르고 기도 시간 가지면 어, 한 십 분 정도는 항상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온가족 금요기도회 동안에 오늘 여러분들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기도니까 얼마나 기도가 많이 필요하겠어요. 그죠? 여러분의 모든 삶을 기도를 하나님 앞에 다 아뢰시고 잘못된 것은 끊어내시고 오늘 하나님을 꽉 붙들고 한 해 마지막을 승리하는 한 달로 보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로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예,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변